아니, 할머니.
머리가 이상하지?
<laughs> 아니, 자다 일어난 사람 같아.
오늘 화장하는 것은 순이 메이커예요.
아니, 수지.
요즘 이거 드라마 나온 거 아니야?
어, 맞아. 봤어, 할머니?
어.
어디서 봤어?
드라마에서.
무슨
제목이 혹기기 혹.
이쁘지?
어. 너무 이쁜데 코 이쁜 거 봐라. 화장을 거의 안 했구먼. 안 해도 이쁘다. 화장 안 해도 이쁜 애들이 별로 어려워요. 그럼 맞춰주려고 환장하겠네. 일단은 수지 피부 톤을 좀 맞춰야 되니까 신경 엄청 써야 쓰겠네. 내가 또 오늘 미니스프류 미네랄 베이스 볼따구 위주로 바를게요. 이쪽으로 따지지도 말고 물지도 말고 발라잉. 전체가 하얀 것이 아니고 이런 부위가 하얗네. 컨실러를 이용해서 한번 바르겠습니다. 지가 파먹었나? 아니면 네가 파먹었냐? 오리궁둥이가 저로 탁탁 두드려야 돼요. 이거 뻑뻑해갖고 피부에 바로 하면 안 먹더라고. 희지는 얼굴이 하얗고 얇아갖고 조금만 해도, 근데 우리는 나이 먹어서 아무리 두드려도 그 얼굴이 안 나오네. 한 2시간 두드려야 쓰겠네. 밤새. 얼굴 하얘졌지요? 근데 수지는 이보다 더 하얘요. 얼굴 온 바탕이 하얘갖고 너무 하얘. 나는 얼굴이 까만 살이라 아무리 갖다 찍어 발라도 화장품만 다 작살나는 거야. 아, 수지가 눈 밑에가 하얗다. 닥터 다데츠 눈 밑으로 한번 그려볼게요. 주둥이도 이렇게 해놓고. 야, 똥꾸녕 갖고 와. 희지는 화장품을 안 써갖고 다 지 얼굴이고 뭐 얼굴 광택을 따라할 수가 없고 뭐 화장품 값도 안 들어갔다. 그거 이쁜데 화장 하겠냐? 에스콰 라이튼 파우더 이걸로 코 밑에, 입술, 눈 밑에 이거를 세게 하면 다 100개 날라가 버리니까 살살살살살살 이렇게. 이거 넓은 데 있죠? 이걸로 이렇게 해갖고 톡톡톡톡 이렇게 두드리세요. 이렇게 볼딱에다 묻혀 이렇게 톡톡톡톡 쳐. 이걸로 해갖고 이렇게 이렇게 두드리세요.
할머니 그만해, 너무 반짝여.
어? 나 이거 마음에 들어. 자, 이제 얼굴이 광택해지죠?
Good luck, sir.
눈썹 보니까 자연스럽게 그렸네. 한번 그려볼게요. 그냥 색만 칠하는 느낌으로 한번 그려볼게요. 눈썹을 이렇게 올려주세요. 요 브로우 특기로 조금 두껍게 만들어 볼게요. 어머, 연비가 더럽겠어요. 아따, 저 가지는 진짜 마음에 안 들어. 이 거울 좀 닦아서. 이렇게 너 눈썹이 보이냐? 다 주석이 파면 다 파먹었어야. 야, 너는 눈썹에다 안 칠이고 거울에다 눈썹 칠이냐? 카메라에다 보여주면서 그냥 창피해서 못 붙여 죽었어. 오메 오메 이거 뭐니? 나 이거는 못 붙이겠네. 이거 다 파먹었어요. 봐요. 첫 번째 색깔로 할게요. 나 거울은 나 창피해서 못 붙이겠네. 야, 수지 사진 갖고 와봐. 아주 얇게.
더 페이트사 몰즈TV인가 CCTV인가 연비어대야 진짜 도지라. 뚜껑을 싹 뽑아서 새끼손가락에라 살짝 묻히세요. 코 사이사이. 그 다음 이 붓으로 킬게요. 딱 피워볼게요. 코 볼을 이렇게 해야지 코가 이렇게 살아나. 코가 뚱땡을 코가 쑥 올라온 것 같아 느낌이. 그죠? 됐어요. 삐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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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뺑아리 삐약. 여기 코 옆에만 앞부분만 해주세요. 모니알스 테이크미 아임이. 눈꼬리만 살짝 해주세요. 그냥 건드리기만 하면 돼. 살짝. 욕심내지 말어. 고덕수. 고달순인가 고돌순인가. 요즘은 드라마 고달순 어떻게 고덕수. 고달순 봐야 되는데. 됐어요?
어? 예쁘다 할머니.
그 다음 볼연지. 볼연지는 뭘로 바를까? 유라 코랄 매직. 나 유라인 줄 알았네. 이 바닥 좀 싹싹 긁을게요.
<laughs> 너무.
이슬 동안 그대로 바를게요. 나 주황색은 잘 안 발라봐갖고. 어때요? 수지 입술은 그냥 이거 튀김 뭔가처럼 그냥 지름기가 반질반질하네. 나 이걸로 한번 발라볼게요. 더샘 나스타. 이거 반짝반짝하게 한번 발라볼게요. 나는 반짝반짝하면 별론데 입술이 꼭 삼겹살 먹은 사람 같아요. 됐어요.
어, 할머니 됐어.
백화. 이거 미국에서 팬이 보내준 것인데 오메오메 색깔 이쁜 거 오메오메 세상에 제니퍼가 이거 보내줬는데 한번 써봐야 쓰겠네. 제니퍼 이거 보면 너무 고마워. 잘 쓸게. 이거 볼 때마다 발라 너무 이쁘더라고. 눈 밑에다 바르세요. 바로 밑에다가. 눈 밑이 반짝반짝 하더라고. 이제 애교살 만들기. 원래 나이 먹으면 이렇게 생겨. 위에다가 한 줄 더 만들게. 갈색깔 아무 걸로 밑에 눈 싹 칠해주면 돼요. 이거 한번 싹싹. 반짝반짝해요. 믿기지는 않지만 이제 수지 화장 끝났어.
와우.
내가 이제 옷까지 한번 비슷하게 한번 입어볼게요. 한번 가서 내 농 한번 비워봐야지. 이 머리 꼬랑지를 계속 내려놔야 되냐? 왜 자꾸 머리 꼬랑지를 내리냐 이렇게? 쥐꼬랑이가 질러?
You're the future, and you've come for what is yours, the hidden treasure.